네, 경기 보겠습니다. 자연재해에 대비하여 새로운 보강 기술을 창조하는 비엠테크님이 후원해주시는 인컵 이십구 회차 결승전 세 번째 경기입니다. 전장 시크릿 밸리고요. 보시는 진영 일곱 시 파란색 언데드 Lucifer 노재욱 선수고요. 한 시 빨간색 나이트 엘프 체크 이영주 선수입니다.
진짜 컨셉 잘 잡았다.
현재 스코어 이 대 영으로 나이트 엘프가 앞서 있네요.
근데 라면이가 이런 준비를 잘해. 왜냐면 예전에도 이 얘기를 하더라고. 뭐 이런 거 준비해 살까요? 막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음.
언제 그랬죠?
카톡으로.
어.
Lucifer 선수 또 이번에도 그 이 렙을 찍고 가는 빌드를 선택을 했습니다.
네. <laughs>
거의 그러니까 이 회사에 무조건 들어가야 되겠어라고 해서 외워놓는 족보처럼 그냥 나와버리니까.
그렇죠. 근데 라면이가 회사 운이 없는 건지 또 뭐 안 좋다며요 요새.
네. 직원이 점점 없어져요.
왜요?
<laughs>
어, 그럼 문제 있다는 건데.
아, 왜 이렇게 회사 운이 없었죠?
가는 데마다 이렇게. 그래서 다음번에 제라드 회사 가가지고 거기도 문 닫게 하고 그 다음에 비엠테크.
아니 근데 제라드는 제라드가 말했다시피 생산직밖에 안 돼.
네. 아니 뭐 생산직 가도.
너, 너 템플러한테 쓴소리 들어와서 일할 수 있어?
<laughs> 아니 저는
난 못해.
아, 우리 창우 형.
아, 난 못해.
몰라요, 몰라요.
난 못해.
창우 형이 우리 감독하면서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아, 난 못해.
아.
박성준 씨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러면 이런 거 아니야?
아이, 그거 박선주 씨도 안 붙이지 얘는. 장난 아니래 제라드가.
박성준 뭐.
얘 아랫사람 대하는 거 장난
인, 인드라 아직도?
아, 이제 인드라라고 안
아니래.
Player's forces are
하죠.
애들
거기서 뭐.
under attack.
눈물 속 빼놓는데 막.
아, 템플 형이 그렇게 생각하니까 왜 웃기지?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 워크라는 그 게임? 단순하게 게임이잖아요.
네.
근데 이 임, 여, 연이라는 게 사람의 어떤 인생을 바꿔놓는 거예요. 제가 제라드한테 들어보니까 워크 유저 중에 제라드 회사에 있는 사람이 꽤 많아요. 이게 어쩔 수 없는 겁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그래도 워겔에서 노는 거보다는 생산적이지 않을까요?
훨씬 좋죠.
아니, 그러니까 그게 잘못됐다는 건 아니고 당연히 프렌즈님이 어떻게 해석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얘기한 건 그만큼 우리가 게임에서 만난 연이지만 그 연이 쉽게 끝나진 않는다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이어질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네.
음. 인드라님도 앞전에 일하던 회사도 음, 게임을 통해서.
네, 맞죠. 제, 저, 네, 저랑 같이 철권 하시던.
네.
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제가 twitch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일이잖아요.
음.
이거 역시
이것도 그 마이커님과 컨, 예, 커넥팅이 원래 있던 사람.
네, 그냥 아는 사람이 연결해 준 거고.
알던.
참 그런 거 보면은 진짜 살아, 이 대한민국은 학연, 지연 뭐 이런 것들이 없어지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laughs>
생각을 해보면 기왕이면 내가 아는 애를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그건 학연 지연이라고 하기엔 다른 연이잖아요.
그래도 그러니까 제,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렇게 얘기를 한 거고.
뭐 시버러버 같은 거니까.
그런지 씨발 살발해갖고 말을 못하겠네.
예. 예?
경기를 봐야 될 것 같아.
네. 그냥
자, 어, 찌, 응.
어, 난 무슨 축구 선수인 줄 알았어. 태클이 깊게 들어와가지고 계속.
<laughs>
자, 칠굴, 칠굴 찌르기 들어옵니다.
예.
이번에 좀 세요. 육 굴과 칠 굴은 언데드의 어떤 마음가짐이 다르다는 거예요.
음.
육 굴은 그냥 정석적인 굴 숫자고 칠
네.
칠구는 긴장해라고 이렇게 선전포고하는 숫자겠죠, 약간.
굴은 힘을 준다는 거예요. 그렇죠.
또 왔어요, 하나 더.
자, 천기.
하나 더 왔어요. 여덟 바, 여덟 번째예요.
어? 어? 아, 나 사십구, 사십구이었어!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닌, 아닌데?
사십구이었어, 사십구이었어!
홀업했는데?
사십구 하면서 홀업한 거야, 이거.
어, 그래요?
새 삼진으로 올렸었네, 아까.
음.
자, 저 두 개 있제.
잡혔어요. 때려잡으면 돼요, 때려잡으면.
그렇죠.
어?
어?
아, 이게 그림이 전에도 한번 좀 이러지 않았나요?
이러고 져요. 그러니까, 보통은 이러고 이겨야 되는데, 이러고 진 적이 많아요, 노재욱 선수가.
이러면서
엠씨공각 잡나요? 엠씨공각 잡나요? 잡나요? 아, 위에 뚫렸네.
그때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구를 조금 나눴으면 어땠을까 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아니, 지금도 이 정도 재미 봤으면 사실, 언데드 입장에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제가 볼 땐 좀 더 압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세컨 타임은,
네, 계속 물고 늘어지는 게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아니, 어차피 세컨 타임은 다음날 여섯 시고, 아, 이 렙부터 빠르게.
음.
자, 미리 코이, 아니, 마, 마나번.
네, 어차피 마나원 미리 지금 누적돼 있는 게 아니었다 보니까 마나 많습니다.
이것도 엠씨공각 한번 잡아, 잡아보는 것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아까 전에.
예, 이거, 이거 지금도 불 꺼진 거 아니에요, 나엘.
네.
자, 마지막 코일까지 들어갔고요. 엠씨공 됐, 아,
아, 뚫렸네요.
아,
이게, 예, 아이고.
아, 어쩔 수 없이 투크릭 가고 이랬어요. 지금 시크릿밸리가 드레이크가 있는 것도 있는 거지만 슬래터 올리고 블랙 가기에 나무가 너무 없어요.
네.
지금 나무 관리가 아예 안 됐어요.
계속 구글이 나무 캐고 그냥 나왔거든요.
타이밍 됐습니다.
자, 대나 잘 빼면서 엠씨공 잘 들어갔고요.
왼쪽, 왼쪽, 해골 대나 빼고 디토하면 왼쪽 뚫려요, 지금.
빗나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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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탈 먹고 빗나감.
아, 이건, 이건 포탑 태울 수 있겠네요. 포탑 태울 수 있겠네요.
포탈. 저 가끔 실수하는 게 저 위에 거 체력하고 자기 체력하고 헷갈려가지고.
아, 여긴 아니에요. 여긴 아니에요. 문에 너무 많아요.
어?
이걸, 아, 이거 아닌,
자, 디토.
아니, 이게, 어?
제대로 들어갔는데요?
끝나나요?
아,
자, 뚫을 거면 위쪽을 뚫어야지.
아, 저 죽었어요! 대박.
Second, second, second.
아!
둘 다, 둘 다 사오나요? 둘 다? 둘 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둘 다 살만한 돈은 있네요.
있네요. 돈 있네요.
둘 다 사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상황, 어? 어, 위스바 뭐해?
오.
아처컨 하다가, 아처컨 하다가.
팬더 샀습니다. 팬더 샀어요.
아, demon도 사야 돼. demon도 사야 돼요.
야, 이거 가고일 제대로 통하겠는데요?
와, 경기 끝났다. 경기 끝났어. 아처 다 잡히고 대공력 없으면 가고일이 그냥 로어 못 찍게 하는 거죠.
그렇죠.
드레이크가 아니라 옛날에는 옛날에 이 그림 많았어요.
옛날 그림처럼 나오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그땐 가고일이 셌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렇죠.
구울로 재미를 보니까 항상
이 전에 이렇게 터트려 버리니까 가고일이 셌던 거지.
이러면 아처 다 잡혔는데 막 로어 올리는데 가고일이 날라오고 풀텍 없으니까 망하고.
음.
자, 가고일 계속 찍혀있습니다. 본진에. 체력 없는 구울도 막 급하게 막 대충 빼는 게 눈에 보이죠? 흔적이.
그렇죠.
그렇습니다.
나무에다 찍어 놓은 뭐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대충 눌러 놓은 거고.
체력 있는 구울과 가고일. 그렇죠. 이거 야, 이거 진짜 세다.
오케이.
샘을 잡고 간다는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 상태 그대로
어.
네.
로어랑, 아, 로어 이미 다 올라갔네요.
네.
잡, 잡고 갈 것 같아요.
예.
뭐 대나피도 채울 겸 해가지고.
뭐 그렇죠. 그리고 사실 우리가 이렇게 큰 피해를 줬기 때문에 뭐 로어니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사실 그냥 양쪽 드레이크만 먹어도 가고일 입장에서 기분 나쁜 건 아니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죠.
아, 팬더가 왔어.
와, 팬더가 왔습니다.
팬더가 여기로 와?
어떻게?
데몬도 없이.
그러니까 이영주 선수도 이게 굴이 생각보다 계속 오니까 이거 가고일인 것 같다라고 판단한 것 같아요.
아, 제가 볼 때는 가고일이라고 판단하진 않고, 어, 쿠엘.
불스틸? 불스틸!
풀스틸 했어요.
아, 말도 안 돼.
쿠엘, 쿠엘 또 나왔네.
또 쿠엘 나왔네.
진짜 대박이다 이거.
진짜 오늘 쿠베누 대박 소리 나본데요?
어. 후배는 진짜 상한가 치는데요, 다르게?
아, 굴 빼야죠. 굴 쭉 빼야죠. 살릴 수 있을까요? 활용할 수 있을까요? 지금 이 가고일 상황을. 블랙 빨리 눌러야 됩니다. 노재욱. 지금 블랙 놓치면 상대 마곰 타이밍에 그냥 쓸려버릴 수도 있어요.
저 눌 지금이에요, 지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보통 마곰을 막으려면 오브 리치가 나오거나 푸엄이 나와야 되거든요.
네.
지금 블랙 너무 늦는데요.
Town is under siege.
자, 뒤늦게 wisp을 일단은 가구를 공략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이영주가 진짜 대단하다. 그 상황에서 demon portal 쓰고 demon 죽는 상황에서 투로를 먼저 올리고 demon이나 팬더를 동시에 사는 선택을 안 한다는 게.
어. 그냥 팬더만 딸랑 사고 몰래 저쪽에다 로어를 올린.
예.
이터니티도 거의 완성이 돼가고요.
아, 대박! 상점 깼어!
오버 없네요. 오버 없어요.
와, 대박!
아, 그러네.
진짜 중요한 거예요. 진짜 중요한 거. 상점 딴 데 올려야 돼요.
예.
이런, 막 어디 올릴 데 없네, 상점? 이거 찾고 있어요. 상점 올릴 자리.
로어, 로어 옆에다가.
여기 올려서 자리, 자, 자리 찾고 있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와, 저 뭐야 자리? 저 뭐야?
와, 저걸 안 깨?
그냥, 그냥 있는 데 중에서 지을 수 있을 만한 데 그냥 만든 거예요, 이건.
그렇죠. 본진에 지어봤자 캔슬될 게 뻔하니까 집요하게 그걸 노릴 거고요.
예.
그렇죠. 슬래터. 뭐 디스가 됐던 푸엄이 됐던 그 다음 순서를 준비해야 돼요. 미리.
네.
가고일로는 절대 게임을 끝낼 수 없습니다.
야, 가고일이 드라이어드는 잘 잡는 편이에요.
예, 가고일 소닉붐 아프죠, 드라이한테.
그렇죠. 드라 입장에서도 가고일이 잘 녹긴 하는데 개체 수가 쌓인 숫자가 완전 다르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가고일이 인구수가 이인가요?
예, 이죠.
아, 이영주 선수 나무 트러블 왔어요.
왔죠, 왔죠. 그리고 반대로 노재욱은 그걸 집요하게 이용을 해야 돼요, 지금.
예, 이거 그렇죠. 곰이 많이, 많이 쌓이기 전에 아까 말했던 뭐 slaughterhouse든 뭐 boneyard든
야,
예.
뭐 이런 건물들 완성되겠고 또.
어떻게 보면 지금 가고일이 당장 공중을 제압한 것 같지만 이 상태로 데몬이 도곱을 사고 나서 나이테프가 무슨 샘 같은 데 하나 잡고 삼삼 맞추면 그냥 또 가고일은 가필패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차선책을 미리 준비를 해놔야 된다는 거죠.
네. 체력 없는,
아, 여기다가 진짜 원더 지어놓은 거는 참 좋은 판단이었네요.
그렇죠.
야,
어, 어디다 지워도 캔슬되니까 미니맵상에 걸리지 않는 지역에다가 선택을 한 거죠.
음. 그리고 아까 전에 저 참 그저 불 불로스티라는 게
예.
아, 참 어려운데 <laughs> 저게.
어렵기도 어렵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노재욱도 방심했다는 거예요.
예, 아니 그러니까 가고일 데미지가 지금 딱 보시면은 공일업에 육십이, 팔십이잖아요.
A town is under siege.
근데 아까 가고일 적었어. 되나!
뭐야?
아!
아, 잡혔다.
뭐야!
아씨.
퍽.
아!
아이, 아.
가, 가필.
아, 카피.
아.
가필패?
헤.
언제든 A를 누르면 안 되나요?
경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마무리!
아, 망했네요.
그냥 내가 혼자 하는 게 나을. 경, 경기 한번 띄워주실래요?
경기.
마무리됩니다.
그러니까 남의 밥그릇 뺏어먹을 생각하지 말라고, 라면아.
<laughs>
아이, 이거 도고부 데몬 앞에서 어디 가골 따위가 지금.
예.
와, 드라이드 빼는 타이밍도
어, 자기 가골
아,
없었어요.
때렸어요, 방금!
아, 고가일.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기 가골 때렸어요! 드라, 드라 클릭하다가.
고가일! 이 대 영 교환 개꿀.
아유,
이번 경기 지면 삼 대 영으로 똑같이 저번, 저번, 저저번 인컵이랑 똑같이 그냥 삼십 분 너가웃이에요, 이거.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서 이 드레이크 지역은 팬더가 가져갑니다.
아, 지금 언데드 사냥 코스 보세요. 초라하기 그지 없네요.
진짜 그지네요.
가고일이 사실 나무 트러블을 아까 만들 수도 있었는데 그 적정선에서 그 이영호 선수의 wisp을 옮겨놓은 자리 있잖아요.
네.
가고일이 약간 게릴라하기 어려운 나무 위치, 그쪽으로 wisp을 다 옮겨놓다 보니까 가고일이 보통 근데 금강 뒤쪽에서 막 나무 넓은 데에서 하면은 wisp을 쉽게 잡고 빠지는데 오픈된 나무에 걸어놓는 거예요.
음,
가고일이 쉽게 와서 잡지 못하도록.
그렇죠. 자기가 어느 정도 그래도 딜을 누적시킬 수 있게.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에콰일에서 따지면 앞에 나무, 집 앞 나무 이런 데 걸어두는 거거든요.
음.
와, 얼만큼 쉽게 막았냐면은 보통 protector 하나는 건설을 하거든요.
이미 근데 가고일이 쌓이면 풀텍은 늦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음.
예, 순수 도고부랑 이제 드라로 막는 거고.
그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영주 선수가 그 demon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팬더만 뽑고 demon 그냥 찍으면서 로어 몰래 올린 그 판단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죠.
이게 로어가 그냥 본진에서 지어지는 그런 거였으면 캔슬되고 경기 끝났겠죠, 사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다르게 말하면 굴 체력 많은 거 본진에 세 개, 네 개 있었고 가구일 세 개, 네 개 날라오고 있었고,
에너지. 예.
네.
제가 볼 때는 그걸 노재욱이 바보가 아닌 이상 이쪽에 로어 올리는 거 모르는 거? 말이 안 되거든요?
그렇죠.
노재욱도 이게 무슨 하, 하루 이틀 노바스티! 아!
아.
네.
자, 두 마리, 두 마리. 어, 또 가구일, 가구일 점사!
<laughs>
미치겠다, 진짜. 또 죽었어, 가구일 방금. 자기가 자기 거 때려서.
아, 동료의 등에 발톱을 꽂아 넣네요.
아, 미치겠네.
아, 술불 제대로 들어갔고요.
아니, 이게 드라 어택하다가 가고일 어택 찍는 건가?
A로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근데 원래 A로 해도 상대 유닛이랑 내 유닛이 있으면 내 유닛이 클릭이 아예 안 되거든요?
됐, 됐잖아요.
그러니까 겹쳐 있으면 비슷하게.
근데 덜 비싸게 겹쳐 있었나봐요.
예. 아, 왜 이렇게 된 거지?
아, 그런가 보다.
아니, 자기 가구를 두 마리나 죽였어요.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진짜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그 죽은 가구일은 또 계속 뽑고 있고요.
네.
유닛 구성이 지금 뭐 디스나 이런 abomination 두세 개가 준비되어 있는 상황이 돼야 되는데 전혀,
네버.
예, 이제 옵시 달랑 있는 거예요. 이거 땡가구일 그 술불 두 번 맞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가구일 이십 마리도 demon은 못 잡아요.
아, 코일 많아졌고요.
오브가 들어가니까 조금 다르네요.
이거 지금 왔나요? 그거? 스톰 폼 타이밍 왔나요?
스톰폼은 이미 됐죠.
지금! 어우.
아, 약간 빨랐어.
자, 그래도 어느 정도 한 두 마리 정도 잘라 먹었습니다.
네. 가고일 한 부대가 넘어가니까 약간 부대가 좀 꼬이는데요.
네.
아, 저 스톰폼이 정말 징그러운 게 저 스톰폼이 끝나고 나서 저 자, 검은색 잔재들.
석상 껍데기.
껍데기들.
네, 껍.
아, 이거 멀티 캔슬 시키고 뺀다고? 자, 이번에 스톰 폼 없어요.
사 레벨.
어우.
아, 이 술이 빗나감도 문제예요.
둘.
빗나감도.
데몬 놀입니다. 데몬 노려요.
순간적으로 데몬 살짝 뺐고요.
자, 그래도 먼저 이렇게 demon 치는 판단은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반복되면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자, 앞으로 한번 또 들어가죠.
오, 노조 컷!
어, 좋아.
아!
어, 이거 교전 괜찮은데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이러면서 abomination 클릭해, abomination!
자, 불 한 번 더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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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데몬터! 어, 문에 있어요!
아,
아, 경기 끝나나요?
자, 데몬 살렸고요.
노재욱 컨은 장난 아닌데.
자, 체력 없는, 어, 데몬, 데몬! 도전스텝.
보조스텝.
아, 풀마나, 풀마나 문엘.
아,
아, 이거 결정적인 풀마나 문엘이네.
뺄 타임이 늦어, 뺄 타임이 없어요. 뺄 타임이 없어요.
아, 가고일 없어졌네요.
에,
드라이어도 있거든요. 어, 위스피비까지 대나 죽으면 경기 끝나요.
경기.
경기!
마무리됩니다.
아, 어? 아!
아, 저게 닿냐?
자!
존나 길다 진짜. 지지.
야, 이렇게 되면서 인컵 이십구 회차는 이형주 선수가 노재욱 선수를 삼 대 영으로 잡아내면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와.